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수요일 저녁에 우리 귀한 성도들 함께 또 모여서 기도회로 갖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기억하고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성도들의 마음속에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 시간도 하나님과 함께 있는 귀한 시간임을 느끼게 해주시기를 바라고, 우리 눈앞에 안 보여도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어서 그 믿음이 의가 되어 우리의 모든 기도가 하나님 앞에 응답되는 그 기쁨을 누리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에스더서 9장 말씀 1절부터 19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에스더서 9장 1절부터 19절 말씀입니다. 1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12째 달인 아달월 13일 드디어 왕이 내린 명령과 조서대로 시행되는 날이 되었다. 이날은 본래 유다 사람의 원수들이 유다 사람을 없애려고 한 날인데 오히려 유다 사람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없애는 날로 바뀌었다. 아하수에로 왕이 다스리는 모든 지방의 각 성읍에 사는 유다 사람들은 성읍별로 모여서 자기들을 해치려고 한 자들을 공격하였다. 모든 민족이 그들을 두려워하였으므로 아무도 막을 수 없었다. 각 지방의 대신들과 제후들과 총독들과 왕의 행정관리들은 모르드개가 무서워서도 유다 사람들을 도왔다. 당시 모르드개는 왕궁에서 실권을 잡고 있었고 그의 세력은 날로 더하여 갔으며 그의 명성은 전국 방방곡곡에 퍼졌다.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원수를 다 칼로 쳐 죽여 없앴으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에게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였다. 유다 사람들은 도성 수산에서만도 그런 자들을 500명이나 처형하였다. 바산다다와 달본과 아스바다와 보라디와 아달리아와 아리다다와 바마스다와 아리세와 아리대와 외사다와 곧 유다 사람의 원수요 함므다다의 아들인 하만의 10 아들도 죽었다.
유다 사람들은 그들을 죽이기는 하였지만 그들의 재산은 빼앗지 않았다. 도성 수산에서 죽은 사람의 수는 그날로 왕에게 보고되었다. 왕이 에스더 왕후에게 말하였다. 유다 사람들은 도성 수산에서만도 그들의 원수를 500명이나 죽였고 하만의 10 아들도 다 죽였소. 그러니 나머지 다른 지방에서야 오죽하였겠소. 이제 당신의 남은 소청이 무엇이요? 내가 그대로 들어주리다. 당신의 요구가 또 무엇이요? 당신이 바라는 대로 하여 주겠소. 에스더가 대답하였다. 임금님께서만 좋으시다면 수산에 있는 유다 사람들이 내일도 오늘처럼 이 조서대로 시행하도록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하만의 10 아들의 죽음은 장대에 매달아 주십시오. 왕은 그렇게 하라고 명령을 내렸다. 수산에는 조서가 내렸고 하만의 10 아들의 죽음은 장대에 매달렸다. 수산의 유다 사람들은 아달월 14일에 한 곳에 모여서 수산에서만도 300명을 죽였으나 역시 재산은 빼앗지 않았다. 그러는 동안에 왕이 다스리는 각 지방에 있는 나머지 유다 사람들도 지방별로 함께 모여서 조직을 정비하고 자체 방어에 들어갔다. 그들은 원수들을 무려 7만 5천 명이나 죽였으나 역시 재산은 빼앗지 않았다. 이 일이 일어난 것은 아달월 13일이었다. 14일에는 쉬면서 그날을 잔치를 하면서 쉬는 날로 삼았다. 그러나 수산에 사는 유다 사람들은 13일과 14일에 모여 일을 벌였으므로 15일에는 쉬면서 그날을 잔치를 하면서 기뻐하는 날로 삼았다. 다 같이 성벽이 없는 여러 마을에 사는 유다 사람들이 아달월 14일을 명절로 정하고 즐겁게 잔치를 벌이면서 서로 음식을 나누어 먹던 까닭도 바로 이것이다. 아멘. 아멘. 긴 말씀인데 여러분 함께 읽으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지금 컨퍼런스에 참여하고 있으면서 마음에 많은 도전을 받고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함께 기도해 주셨지만 또 내일 마칠 때까지 잘 은혜 받고 돌아올 수 있도록 여러분의 기도로 힘써 주시기를, 도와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도 사실 오늘 새벽 기도회 때 말씀을 전해야 했던 그 묵상 말씀을 이 시간에 한 번 더 보게 됩니다. 그래도 말씀 묵상을 비교적 꾸준히 하시는 분들이면 이제 에스더서의 줄거리에 익숙할 겁니다. 하만의 모함과 궤계로 유대인들이 다 죽게 되었지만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 그러면서 왕에게 나아가서 모든 상황들을 밝혀줌으로 전세가 완전히 뒤집어집니다. 모르드개를 달아 죽이려고 만든 장대에 오히려 하만이 달려 죽고요. 하만의 모든 재산은 이 왕이 에스더의 소유가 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하만이 가지고 있던 왕의 반지는 이제 모르드개가 가지게 되지요. 그러니까 왕의 전권을 이 모르드개가 갖게 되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죽게 되었던 그 유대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울던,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라고 원망하듯이 부르짖던 그 유대인들이 오히려 큰 권세와 힘을 갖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말씀 바로 앞에 보면요, 8장 마지막 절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땅에 사는 다른 민족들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이 유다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유다 사람이 되기도 하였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엊그저께는 이 유다 사람들을 참 불쌍히 여겼던 사람들이 이제는 부러워하면서, 나도 유다 사람 될 수 없을까? 나도 유다 사람 되어야 되겠다. 이러면서 유다 사람이 되기로 하였다. 뭐 어떻게 그렇게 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랬던 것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우리가 9장 말씀에 접어드는데 이제 마침내 12월 13일이 되었습니다. 이날은 원래 하만이 유대인들을 멸절시키려고 제비를 뽑았던 날입니다. 그래서 얻은 운명의 날이었잖아요. 그 운명의 날, 유대인들이 다 죽기로 작정되어 있던 날, 공격을 받기로 되어 있던 날, 그 날이 어떤 날로 바뀌었느냐? 오히려 유대인들이 자신을 방어할 수 있는 날일 뿐 아니라, 말은 그렇지만 사실은 평소에 자신들을 괴롭히던 그런 가해자들을 척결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민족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 그걸 아무도 막을 수가 없었다. 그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도성인 이 수산성에서만 해도 이틀 동안에 800명이 죽습니다. 그리고 다른 지방들에서는 하루 동안에 모두 7만 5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죽게 되어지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날은 유대인들의 축제의 날이 되었습니다. 쉬면서 먹고 마시고 잔치하고 기뻐하는 날로 삼게 되었죠. 말 그대로 여러분, 슬픔의 날이 기쁨의 날이 되고 초상 치를 날이 오히려 잔치의 날이 된 겁니다. 그럼 이 설교를 마치고 나면 우리 찬양팀과 함께 부를 찬양이지만 우리 그 찬양의 가사에 보면 그랬잖아요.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그런 찬양 가사가 떠오르게 하는 그런 말씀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영화를 극장에서 보시면요, 영화가 다 끝나면 어떻게 되죠? 화면에 배우들의 이름이 쭉 올라가고요, 스태프들의 이름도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감독 이름도 쭉 그렇게 올라갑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 마치 그러면서 에스더라는 그 영화가 막을 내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한번 설정을 해본다면 이 영화의 감독은 누구실까? 이 에스더라는 영화를 만들었을 때 과연 이 감독은, 총감독은 누구실까? 당연히 하나님이 되실 겁니다. 하나님은 감독이 되실 뿐만 아니라 시나리오 작가시기도 하고 직접 연출하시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모든 걸 전체를 다 보면서 미리 준비하시죠. 그리고 그 사건을 극적으로 배열을 시킵니다. 그리고 배우들을 적절한 때에 등장시키곤 하시죠. 그런 일들을 하시는 이 에스더의 총감독 되신 하나님을 우리가 보게 되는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 영화 한 편 같은 에스더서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생각이 드나요? 재미있는 옛날 얘기 보는 것 들으시는 것 같습니까? 오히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도 이와 같다는 믿음이 생기지 않으시나요? 여러분, 내가 열심히 살고 그 결과의 열매를 먹고 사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인도와 도우심 또 이끄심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내용 같습니다.
여러분, 이게 믿어지면 그래서 반전이 기대가 되고요. 그래서 해피엔딩을 꿈꾸면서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이겨나가고 살게 되는 것이죠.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속에 믿게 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밤에도 여러분들이 이 믿음을 가지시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고 또 하나님 때문에 안심하시고, 혹시 어려운 분들이 계실지라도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지금도 쥐고 계시고 돕고 계시니까 그걸 믿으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들의 마음과 또 기도하는 것 위에와 삶 속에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여러분이 한번 그렇게 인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하십시다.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총감독이 되십니다. 시작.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총감독이 되십니다. 우리 찬양팀과 함께 우리 찬양 하나 드리고요. 하나님 앞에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